계속 좀 눈이 건조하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아, 시력 저하가 생기고 계셨나요?
지금 눈이 더 나빠질 수가 있다는 건가요?
제일 중요한 첫 번째가,
닥터후에는 각종 질환으로 불편을 겪는 이들이 본인의 과거 생활 습관이 담긴 사진을 갖고 방문합니다. 이곳에 방문한 이들은 전문의와 함께 과거의 자신에게 처방전을 보내는 시간을 갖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일곱 살 김세빈입니다. 저는 칠 년 전에 라식 수술을 받았는데요. 시력이 좋아진 건 진짜로 만족하는데 안구건조증도 그렇고 밤에는 빛번짐이 좀 심하더라고요. 혹시나 더 심한 안질환이 생기면 어떻게 하나 좀 걱정이 돼서 미리 닥터후에 찾아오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과 전문의 한승수입니다. 오늘은 세빈 씨께서 보내주신 사진을 토대로 증상을 함께 살펴보고 처방전을 같이 써볼까 합니다. 시력교정 수술은 언제 받으신 거죠?
저게 한 칠 년 정도 됐는데 제가 라식을 하고 그 직후에는 시력이 엄청 좋아졌다가 좀 지나고 나니까 계속 좀 눈이 건조하다고 느껴지더라고요.
네. 네. 수술 직후에 병원 가서 이제 정기 검진도 받고 약도 잘 쓰고 하셨을까요? 음.
제가 이제 그때 학교 수업이 좀 많이 껴있어가지고 검진 받으라고 문자는 많이 왔는데 제때제때 못 갔어요.
음.
<laughs> 안약은 처음에는 계속 넣다가 어느 순간 좀 귀찮기도 하고 소홀해진 것 같습니다.
네. 음. 제일 중요한 첫 번째가 의사의 지시에 따라서 항생제나 소염제 사용이 매우 중요하고, 특별하게 나는 불편하게 증상이 없다 해도 인공눈물을 수시로 잘 넣어주시는 게 눈 회복에 매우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요. 라식 수술의 경우는 수술 받은 당일에 눈을 세게 감게 되면은 수술 부위가 무리가 생기면서 주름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라섹의 경우 보호 렌즈를 착용하고 귀가하게 되는데, 보호 렌즈가 빠지는 경우가 간혹 발생할 수 있는데, 그럴 때 절대로 평상시 렌즈 착용하듯이 눈에 넣게 되면 세균 감염이나 기타 여러 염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 다시 오신 상태에서 확인해보고 다시 넣을지 말지는 결정하셔야 됩니다. 수술한 눈을 절대 손으로 비비거나 더러운 손으로 만지거나 하게 되면 이 차적으로 세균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 사진은 제가 작년에 시력 좀 되게 떨어진 것 같아서 안경을 하나 맞춘 사진이에요.
아, 시력 저하가 생기고 계셨나요?
살짝 떨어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집에서 컴퓨터 할 때나 좀 책 읽을 때 가끔 안경 끼거든요.
우리가 시력 교정 수술을 받고 시력이 다시 떨어지는 것을 근시 퇴행이라고 부르는데요. 시력이 다시 떨어지는 건 어떻게 보면 case by case라고 볼 수 있고요. 대략 수술 백 명 하면 다섯 명 정도는 근시 퇴행이 발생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시력 교정술을 했는데도 지금 눈이 더 나빠질 수가 있다는 건가요?
그렇죠.
각막을 깎는 게 시력 교정 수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각막은 다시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원위치를 하진 않지만 시력 저하가 수술 이후에 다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각막이 지속적으로 압력을 받게 되면 또 퇴행이 일어날 수 있고, 노안이나 또 백내장 등 기타 질환이 생기면서 시력 저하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근시퇴행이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지만 확률적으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로 따지면 수술 전에 원래 눈이 도수가 높아서 각막을 많이 깎은 경우, 난시가 많은 경우, 또 비교적 삼십 대보다는 고삼이나 스무 살 정도에서 수술을 받았을 경우에 상대적으로 조금 더 가능성이 올라가고요. 그냥 습관적으로 눈을 비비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또는 알레르기 때문에도 눈이 불편해서 만질 수 있는데, 돌도 물이 똑똑 떨어지면 돌이 패이듯이 눈도 계속 지속적으로 일 년, 이 년, 십 년, 이십 년 비비다 보면 그로 인해서 각막의 모양이 변하면서 퇴행을 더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시력 저하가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초래할 정도로 진행이 된 경우에 재수술을 할 수 있는데요. 수술 전 눈의 상태가 각막의 두께가 충분했는지, 현재 남아있는 각막의 양도 충분한지, 또 각막의 모양에는 이상이 없는지 여러 가지 고려해야 될 사항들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안과에서 체크를 하고, 또 안정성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된다면 전문의와 상담 후에 재교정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볼 수도 있다고 봅니다. 라식의 경우는 라식 또는 라섹으로 재교정이 가능하고요. 라섹이나 스마일 수술의 경우는 라섹으로만 재교정이 가능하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건 제가 평소에 안구건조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맨날 가지고 다니는 인공 눈물인데요. 진짜 인공 눈물을 넣어도 심하게 건조하더라고요.
음, 시력교정 수술 이후에 흔하게 불편해하시는 증상 중에 대표적인 게 안구건조증이죠. 안구건조증의 경우 눈이 뻑뻑하고 시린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 시각적으로 뭔가 시력이 떨어진 것 같기도 하고 막이 낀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좀 눈시림이 되게 심하더라고요. 고기 구울 때나 뭐 생선 구울 때 그렇게 이제 연기 같은 거 막 나잖아요. 그럴 때 그 눈시림이 되게 심하더라고요.
음, 눈의 보호막 역할을 하는 게 눈물입니다. 눈물이 눈을 잘 감싸줘야지 외부 환경 변화에 보호해 줄 수 있는데, 눈의 보호막이 깨지니까 고기 연기 같은 게 눈에만 닿아도 눈이 불편감이 생기는 거죠. 수술로 신경들이 일부 손상을 받고 또 노출되고 하기 때문에 눈 입장에서는 힘든 스트레스 상황에 놓이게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눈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인공 눈물을 충분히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인공 눈물을 어떻게 넣으세요?
저 이렇게요.
이렇게 가까이 넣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가까이 넣다가 인공 눈물 끝에 생각보다 뾰족하거든요. 플라스틱 끝에 찔려갖고 각막이 상처가 생겨서 오는 분들도 계세요. 안과 의사가 추천하는 방법은 고개를 충분히 위로 젖히고요. 손으로 눈을 좀 이렇게 약간 살짝 내려주셔도 좋고요. 인공 눈물을 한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충분히 띈 상태에서 조준을 잘해서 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은 이 안구건조증이 평생 가는 건가요?
안구건조증은 사실 생활 습관이 가장 중요하지, 수술로 유발되는 안구건조증은 대략 육 개월 정도까지로 보고 있습니다. 내가 눈을 얼마나 괴롭히는지, 눈을 혹사시키는지가 근본적으로 내 안구 건조증에 영향을 많이 주고요. 낮에 뭐 업무상 핸드폰을 보든 피씨 화면을 보든 하는 거는 어쩔 수 없지만 밤늦게까지 열두 시 넘어 계속 침대에 누워가지고 핸드폰 계속 보는 게 요즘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하죠. 근데 그런 부분들이 계속 누적이 되다 보면 눈이 충분히 쉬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로 인해 안구건조증이 계속 유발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 추가적으로 질문 하나 더 해도 될까요?
네.
제가 지금도 빛번짐이 있는데 밤에는 이게 좀 더 심해져요. 왜 그런 건지도 궁금하고 이게 또 언제까지 갈지도 궁금해요.
우리가 수술을 하게 되면 각막의 면적이 있고 그 중에 가운데를 중심으로 해서 깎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깎인 부분이 있고 안 깎인 주변 부분이 있죠. 그로 인해서 번짐 현상은 어느 정도 유발이 됩니다. 특히 왜 밤에 증상이 느껴지느냐, 밤에는 어두우니까 동공이 커지기 때문에 깎여져 있는 면적에 실제 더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실제 내가 증상을 느끼는 부분에 있어서는 건조증으로 인해 가지고 더 그걸 심하게 느끼는 경우가 흔하게 있습니다. 표면이 매끄럽지가 않으면 빛이 들어오면서 난반사가 생기면서 더 번짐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인공눈물을 충분히 사용하면서 그거를 조금 더 최소화시킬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안구건조증이랑 또 이제 빛번짐이랑 시력이 조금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음. 재수술을 고민하고 있었는데 쌤께서 알려주신 이제 정보랑 뭔가 체크리스트들 다 한번 싹 정리해가지고 그대로 한번 실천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세빈 씨뿐만 아니라 시력교정 수술을 받으신 분들은 비슷한 고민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시력교정술 직후 주의사항, 근시퇴행 시 재수술 체크리스트, 이렇게 두 가지는 캡처해 두시고 시력교정술 전후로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과거의 나에게 처방전을 전송하겠습니다.
과거의 세빈아, 선생님이 알려주신 체크리스트 확인했지? 무엇보다도 시력 교정 수술 받은 직후에는 안약 꼬박꼬박 넣고 다른 일정 있다고 정기검진 미루지 말고 습관적으로 눈에다가 손대지 말고 너 그러다 나중에 큰일 난다. 너가 지금은 눈에 아무 느낌이 없어도 사소한 것들이 쌓여서 나중에 요리만 해도 눈이 시리게 될 수 있으니까 체크리스트 꼭꼭 지키길 바랄게.